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랑하는 배우자가 돌아가신 후 사회보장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배우자를 잃는 것은 어렵고 힘든 감정적인 경험이 됩니다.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에게 재정적 지원을 제공하는 사회보장은 복잡한 시스템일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배우자를 잃고 생존자 혜택을 이해하고 관리해야 하는 어려운 과제에 직면한 사람들에게 더욱 그렇습니다. 최근 NRI의 연구에 따르면 설문 응답자 중 56%만이 배우자의 사망으로 인한 사회보장 수입에 대한 영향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지식 부족은 재정적 어려움과 혜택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사회보장 기본 사항, 자격 및 혜택. 사회보장 자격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연금 혜택을 받으려면 최소 40개 분기를 근무하고 각 분기마다 최소 금액을 벌어야 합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10년 이상 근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혜택 액수는 수입 기록에 따라 결정되며 가장 높은 수입의 35년 인플레이션 조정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전액연금 수령 연령은 출생 연도에 따라 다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근로자에게는 66세 또는 67세입니다. 62세에 연금 수령을 시작할 수 있지만 이로 인해 혜택액이 줄어듭니다. 반대로 연금 수령을 전액연금 수령 연령 이후로 연기하면 매년 8%씩 증가하며 최대 70세까지 증가합니다. 생존자 혜택, 생존 배우자에게 생명줄. 배우자가 사망하면 생존 배우자가 생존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은 사망 배우자의 직업 기록과 생존 배우자가 혜택을 받기 시작하는 연령에 따라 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생존자 혜택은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배우자 혜택. 이 혜택은 60세 이상의 생존 배우자에게 지급됩니다. 혜택 액수는 사망 배우자의 직업 기록과 생존 배우자가 혜택을 받기 시작하는 연령에 따라 다릅니다. 유족 혜택. 이 혜택은 18세 미만의 자녀 또는 19세 미만의 장애 자녀를 돌보는 생존 배우자에게 지급됩니다. 유족 혜택을 받으려면 생존 배우자가 다음을 충족해야 합니다. 사망한 배우자와 결혼한 기간이 최소 9개월 이상이어야 합니다. 60세가 되기 전에 재혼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근무 기록에 따라 퇴직 혜택 전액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유족 혜택 신청 방법. 유족 혜택은 온라인, 전화 또는 지역 사회보장 사무소를 직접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출생증명서, 사회보장번호, 사망한 배우자의 근로 이력을 제공해야 합니다. 혜택 액수는 사망 배우자의 직업 기록에 따라 다릅니다. 생존자 혜택 극대화 전략적 방식. 결혼한 부부의 경우 사회보장을 이해하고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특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철수와 영희의 경우 영희의 더 큰 혜택을 70세까지 연기하여 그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철수가 영희보다 먼저 사망하면 영희가 최대 가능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할 수 있습니다. 지식으로 자신을 강화하십시오. 사회보장 정보 탐색.
사회보장에 대해 더 많이 알수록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내리고 혜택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확실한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금융 전문가 또는 사회보장 담당자의 안내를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사회보장은 특히 은퇴 연령대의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의 재정적 웰빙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프로그램의 복잡성을 이해하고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면 사회보장이 배우자의 손실을 포함한 인생의 변화를 탐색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제공할 수 있도록 보장할 수 있습니다. 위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가까운 부동산 경험을 가진 브로커 주강입니다. 또한 라구나 우즈에서 12년 이상 거주하며 많은 경험과 지역 시장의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귀하께서 부동산을 판매하거나 임대하려는 계획이 있으시면 원하시는 바에 따라 상세히 논의하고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부담없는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적당한 집을 찾고 있는 저희 구입자들이 귀하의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문성을 살려 믿음과 신용, 성실로서 귀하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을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최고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더불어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정보도 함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상세한 상담과 함께 귀하가 원하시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제게 562-888-0099로 연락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프로 부동산 브로커 주강올림.